지금부터 두 시간 제 목소리에서 포근한 향이 전해지면 좋겠네요. 강한나의 볼륨을 높여요. 저는 스페셜 디제이 가수 선미입니다. 봐봐요. <laughs> 나 긴장했잖아. <laughs> 우리 itzy 친구들이 컴백을 했어요.
정말 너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. 어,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볼륨 가족분들이 우리 itzy 친구들.
마피아 in the morning 한 번씩만 더 들어주시고 스트리밍 해주시고 뮤직비디오도 봐주시고 <laughs> 왜냐면 전 회사에 우리 있는 친구들이라서요.
누구일까 마피아.
누나 누나 밥은 <laughs> 밥은 왜? 막 그리고 또 제가 너무 동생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제 막내 동생은 블루베리 스무디를 블루베리 스무디라고 해요. <laughs> 마 공부 안 하나? <laughs> 마 빨리 가서 공부 안 하나? <laughs> 꾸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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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꾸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까. 까. 아, 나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. 그게 악역이라도 나를 슬프게 해도 난 너여야만 돼. 선미의 주인공이었고요. 빠라빰 빠라빰 따라라. 제가 제가 센터였죠. Tell Me 처음 시작에. 아, 추억이 새록새록 이천칠 년이었습니다. <laughs> 아, 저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 <laughs> 이번 주 금요일 하루 더 함께 하니까요. 우리 금요일에 다시 만나요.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볼륨을 높여요. 저는 스페셜 디제이 선미였습니다.
월요일엔 아마 바쁘지 않을까.